결혼하려면 노블레스봄 김경애 대표입니다. 김경애 대표가 성혼을 많이 하고 그것도 어, 매칭 난이도가 높은 골드미스들이 여기저기 다 하다가 지쳐서 와서라도 저한테서 성혼을 많이 하는 거 이미 많이 알고들 계세요. 그런데 올해 들어 약간 특이한 경향이 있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거든요. 이 골드미스 분들 중 열 명 중에 거의 여덟, 아홉 명이 무슨 부탁을 하냐 하면요. 저요 대표님 윤석열 나이로 소개해 주세요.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런데 결혼정보회사에서는 아직까지는 한국 나이로 소개하는데 나이만 툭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. 예를 들어서 팔십팔 년 생이면은요, 팔십팔 년생 한국 나이로 서른일곱 살 요렇게 소개를 합니다. 근데 왜 그럴까요? 첫째, 소개할 때 개인의 신상 정보가 최소한으로 노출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즉 개인의 신상 정보가 너무 자세하게 노출되는 걸 이 골드미스 정도 되면 또 노블레스 봄 오시는 분들은 거의 많이 꺼리세요. 그런데 윤석열 나이로 하려면 어떠냐 하면 몇 년 몇 월 며칠 날 태어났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. 예를 들면 팔십팔 년 십이월에 태어났다. 그래서 아직 생일이 안 지났어요. 그러니까 나 윤석열 나이 서른다섯으로 해주세요. 서른다섯 살 이렇게만 얘기하면 상대방한테 부정확한 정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저희가 팔십팔 년생 윤석열 나이로 서른다섯 이렇게 못 소개해요. 팔십팔 년 십이월 일일생이라 생일이 안 지났기 때문에 팔십팔 년생 윤석열 나이로 서른다섯 이렇게 소개를 하거든요. 따라서 생년월일을 자세하게 다 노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팔십팔 년 한국 나이로 서른일곱 요렇게 소개하는 거고요. 물론 여러분의 생일 정보를 노출해도 된다고 하는 경우에는 윤석열 나이로 소개가 가능합니다. 둘째, 내 나이를 윤석열 나이로 얘기한다고 해서 내 나이를 그냥 서른다섯으로 소개하는 게 아니고 몇 년생 윤석열 나이 몇 살, 몇 년생 한국 나이 몇 살 요렇게 정확하게 소개하기 때문에 사실 윤석열 나이냐 한국 나이냐 보다는 몇 년생인 게 중요하기 때문에 별다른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. 셋째, 내 나이를 윤석열 나이로 소개하면요, <laughs> 상대방 나이도 윤석열 나이로 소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상대방 나이에서는 그분이 생년월일을 오픈하는 걸 원치 않았기 때문에 설령 팔십팔 년 어, 생일 안 지나서 서른다섯이라도요, 우리가 그냥 서른다섯으로 윤석열 나이라고만 얘기해야 되니까 오히려 부정확해질 소지가 있습니다.